도경수, 더킹 류준열,
나 최두일이다. 물에 빠지면 누구부터 구할 거야?
마스터 우도환,
결정해.
조작된 도시 지창욱,
내 팀원들 다 구한 거야.
너 같은 새끼한테는 콩밥이 피겨 약이야.
재심 한재혁.
무엇이 막 억울해?
예, 이 남자 신인상 후보분들 이게 빈말이 아니라 정말 쟁쟁한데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한번 봉투를 열어보겠습니다. 아, 뒤에서 너무 까보고 싶었는데, 예, 발, 발표해도 될까요? 예, 예, 아, 이 친구 오늘 바쁜데요. 영화 부문 남자 신인 연기상 더킹 류준열님 축하드립니다.
영화 더킹의 류준열님은 들깨파 이인자 최두일 역으로 조폭 캐릭터를 재해석해 특유의 담담한 눈빛과 담백한 톤을 선보이며 관객들의 호평을 받았습니다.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어, 시상에 집중하다가 이렇게 앉자마자 다시 이렇게 불러주셔가지고 아, 배우 생활을 시작할 때 이렇게 마냥 행복했던 기분이 이게 해가 지날수록 작은 고민들이 이렇게 생겨나면서 요즘에 에, 감사하는 삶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중요한 거는 작은 거에 감사하는 거겠죠. 근데 이렇게 이, 일생에 한 번 받을 수 있을까 말까 한 상을 두 번이나 주셔가지고 되게 크게 감사한 일을 주셨네요. 예. 어, 아, 뻔한 말인데요. 예, 감사의 말씀을 예, 예, 진심을 담아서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렇게 선배로서 어, 막내와 막내 스태프들, 어, 심지어 보조 출연자까지 챙겨주신 정우성 선배님, 어, 신인에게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기보다 어, 잘하고 있다라고 어, 격려해주신 조인성 선배님, 음, 연기에 대한 고민과 더불어서 이렇게 사는 이야기까지 많은 걸 나눠주신 배성우 선배님, 어, 그리고 자리에 계신 김소진 선배님, 어, 절 선택해주신 한재림 감독님, 어, 뉴 식구들, 어, 또 영화를 찍을 때 같이 드라마를 찍었던 그 드라마 운빨로맨스 식구들까지도 예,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에, 우리 매니저 상철 씨와 씨에스 식구들, 예, 사랑하는 친구들, 가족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